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삼 다시 일 단원 논증의 설득력 파악하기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록되어 있는 글 정리해 보겠습니다. 갈래는 주장하는 글 논설문이고 따라서 성격은 논리적, 설득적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제재는 인공불빛과 환경이고 주제는 생명체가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여기서 마련하는 인공불빛을 줄여야 한다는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설득하고 있습니다. 특징은 독자에게 질문을 던져 문제의식을 촉구하고 있으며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쉬운 소재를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다양하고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결론을 도출하는 귀납 논증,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귀납 논증을 사용하여 글쓴이의 주장을 효과적으로 전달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귀납 논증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면 먼저 정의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들로부터, 개별적 사례죠. 사례들로부터 일반적인 사실, 사실, 결론을 이끌어내는 방식으로 일반화와 유추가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징은 먼저 일반화 부분은 경험적 사실들로부터 추상화를 통해 일반적인 결론을 이끌어내는 방법이고, 예측은 경험적 사례들로부터 특정한 사건이 일어날 개연성에 대해 미리 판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장점은 여러 현상 등을 관찰하여 법칙으로 만들어 지식을 확장할 수 있고, 이렇게 만들어진 법칙으로 앞으로 나타날 어떤 사태에 대해 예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의점은 충분하지 않은 사실을 근거로 주장하면 잘못된 결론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것이고, 실제 사례와 결론이 다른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또 글의 구조 나와 있죠. 서론 부분이 우리 교과서로, 교과서 수록본에는 빠져 있고, 여기 보면 개별적 사례들로부터 일반적인 원리가 나와 있으므로 귀납의 방식을 사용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 한번 살펴보면 이와 같은 글 논설문이죠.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이죠. 객관적인 사실만 전달한다. 물론 논설문에도 주장하는 글에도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그러한 객관적인 사실만 전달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 문제, 이 글의 글쓴이가 주장을 효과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한 사용한 방법, 아까 뭐라고 했죠? 귀납이라고 했죠? 물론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니겠지요? 한번 살펴볼까요? 답은 이 번이죠. 구체적인 피해 사례를 풍부하게 제시하여 그것을 근거로 사용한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